동네한바퀴 오늘은 대구 성서공단 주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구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대구 외국인력지원센터 이전 개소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하철이라든지 대중교통이 편리한 지역으로 옮겨서 이분들에게 좀 더 나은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외국인력지원센터의 이전으로 외국인 근로자들의 접근성이 더욱 좋아져 더욱더 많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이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칠곡군이 정부 3.0 지자체 거점 사업에 선정돼 선도적인 사업으로 인정받은 인문학 마을 만들기를 고령군에도 보급하기로 하고 오늘 고령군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칠곡군의 인문학 마을 만들기는 현재 24개 마을에서 진행 중인데 오늘 고령군과의 협약 체결로 고령군에서 마을 리더 교육을 직접 진행하는 등 그동안 쌓은 인문학 사업 노하우를 고령군에 전수할 예정입니다. 경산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오늘 새마을회관 회의실에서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어디고 나눔봉사단을 발족했습니다. 30, 40대 젊은 층 위주의 23명으로 구성된 어디고 나눔봉사단은 앞으로 자원봉사가 필요한 다양한 곳에 곧바로 출동돼 봉사활동을 하고 기부와 나눔 문화 확산에도 앞장설 계획입니다. 동네한바퀴 이시정이었습니다.